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 인투더블락을 보시면 시바이누의 고액 보유자, 다시 말해 고래의 보유 비율이 칠십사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이 고래들은 시바이누 유통량의 최소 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한 지갑입니다. 거의 기관급 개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것만 봐도 시바이누 가격 상승을 예상하면서 막대한 자금을 시바이누에 묻어놓은 고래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거랑 같이 보셔야 되는 게 시바이누를 일 년 이상 보유한 장기 투자 비율은 칠십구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단기 급등을 노리는 수요가 아니라 이건 진짜 간다, 이런 확신에서 오는 매집이 시바이누 장기 보유로 나타나는 거죠. 이십일 년에 도지코인, 이십삼 년에 시바이누, 그리고 전혀 다른 패턴으로 터져나왔던 이십사 년에 오피셜 트럼프처럼 두 배, 세 배, 열 배도 아니라 백 배, 천 배가 터져나왔던, 누가 미리 말했더라도 아무도 믿지 않았을 폭발적인 단기 수익률에 국내 언론에서도 이렇게 대서특필되었던 밈코인, 그 폭풍전야의 징후들이 지금 다시 포착되고 있으며, 영상 마지막에는 그 당시 제가 사천만 원으로 시작해 노동으로부터 졸업을 했던 방식 그대로 올해 다시 반복될 종목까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암호화폐 투자를 진지하게 시작해 보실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름만 들어도 가치나 신뢰하고는 거리가 멀죠. 이름뿐만이 아닙니다. 그 내용물도 그저 한낱 인터넷에서 유행을 했던 강아지 그대로 만들어낸 아무 이유도 의미도 없는 스쳤다가 지나가는 잠깐의 유행, 그게 밈이죠. 그런데 이 밈코인이라는 게 대체 뭐라고 한 달 만에 수십 배, 수백 배 폭등이 나옵니다. 심지어 이런 강아지 코인, 개구리 코인, 고양이 코인, 대상만 바뀔 뿐이지 이 밈코인이라는 테마는 계속해서 살아남아 매달 수십 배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는 밈코인이 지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대통령마저 직접 만든 밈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거뒀죠. 밈코인은 절대 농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흐름을 직접 겪은 사람입니다. 실제 제 계좌 직접 촬영한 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밈코인으로 이렇게 벌었으니까 제발 좀 눈으로 보시고 믿고 따라해 보시란 건데 그냥 돈 좀 빌려달라 이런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제가 계좌 인증을 안 하는 거예요. 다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돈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저보다 잘난 사람, 돈 많은 사람, 셀 수도 없이 많은 거 저도 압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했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한 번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밈코인에 있다고 저도 해봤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다시 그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사 차 반감기 이후 구 개월 패턴이 끝났죠. 이제 초대형 자본들이 다시 알트코인들, 그 중에서도 밈코인으로 순환되기 시작할 시점입니다. 비트코인 all-time high 찍었고 그 다음 순서로는 매번 백 배 이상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등장했습니다. 중요한 건 딱 두 가지죠. 첫 번째 시드 머니, 종잣돈, 초기 투자금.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하는 건데 투자에 돈이 필요한 거면 나는 대체 어떻게 시작을 하라는 거냐, 이렇게 들리실 수가 있죠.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세상에 이 수천 수만 가지 밈코인 중에서 대체 어느 종목을 어떤 이유로 선택할 것이냐, 이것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드 머니, 딱 백만 원만 들어가면 되는 밈코인입니다. 물론 백만 원 작지 않은 돈이죠.
이번 달 투자할 여유가 없어서, 아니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백만 원을 없는 셈치고 투자하기에는 망설여지는 금액일 수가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딱 십만 원, 아니 오만 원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밈코인 못해도 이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올 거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만 원이면 천만 원, 십만 원이면 이천만 원, 다음 종목에 제대로 투자하기에 충분한 시드머니가 이 코인에서 만들어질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눈 딱 감고 백만 원만, 내가 한 세 달 술 안 마시고 건강도 챙겨보고 인생을 한번 바꿔보겠다 하시는 분들, 정말 딱 백만 원만 이 종목에 투자하시기를 강력하게 권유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두 번째하고 바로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이 종목이 뭔지, 왜 목표 수익률이 이만 퍼센트인지 그 이유, 일론 머스크와 직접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밈코인의 왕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의 연관성은 당연히 알고 계시리라 믿고, 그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론 머스크가 출시한 인공지능인데 같은 이름의 코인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셨어도 구 일 만에 이백구십 배, 이만 구천 퍼센트의 수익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왜일까요? 인공지능 그록의 성능이 우수해서 어떤 발표가 있어서 아닙니다. 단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그록이라고 한마디 했다는 아무 의미도 없는 이 행동 하나 때문에요. 이백구십 배 수익이 바로 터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트롤, 인터넷에서 시비 걸고 욕하는 사람들을 트롤이라고 부르는 게 밈인데 일론 머스크가 자기 트위터 프로필 이름을 트롤이라고 바꾸니까 이번에도 다른 이유 하나도 없이 그날 바로 이십칠 배, 하루 만에 이천칠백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그록과 트롤에 투자한 사람들이 남들보다 똑똑했을까요? 어떤 내부 정보를 받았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가장 빠르게 반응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이십칠 배, 이백구십 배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반대로 똑똑하게 정보로 투자하는 사람들, 일론 머스크의 우주 프로젝트 스페이스X에서 스타쉽을 첫 발사하면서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받겠다, 이런 대형 호재가 터졌을 때는 고작 여섯 배 상승했습니다. 그 반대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만, 이름만 믿고 따라가는 사람은 수십 배, 수백 배의 수익을 낸 거죠. 이제 알려드릴 코인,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연관이 있으면서 그의 공개 지갑에도 포함이 된 걸 제가 확인했고, 시기적으로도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한 직후기 때문에 제가 최소 이백 배 상승을 마찬가지로 타겟으로 잡고 있는 건데 어떤 코인인지 감도 안 오시죠? 주변에서도 다들 이런 코인을 잘 모른다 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도 모르는 지금이 매수하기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제가 최소 오만 원만 넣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그냥 여윳돈이 생기는 족족 이 코인 몇 달 동안 꾸준히 모아 놓으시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꿈같은 내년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내년에 미국에서 월드컵이 열리죠. 월드컵 티켓이 수백만 원 하는데 그거 온 가족이 가서 관람도 하고 미국 투어도 하실 수 있게 제가 이 코인을 알려드리는 걸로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대가도 금전 요구도 없이 무조건으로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제 영상 그대로 따다가 뒷부분만 바꿔서 도용하는 사기꾼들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종목을 오픈하지 못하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영상 내내 나오고 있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사칠공 팔이사공 여기로 머스크 이렇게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
돈 받고 팔지 않습니다. 저는 먹고 살 만큼 다 벌어놨고 저처럼 간절했던 분들에게 이 종목 하나가 큰 전환점이 돼주길 바랄 뿐입니다. 암호화폐, 이 밈코인이 앞으로도 영원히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진 않을 겁니다. 저는 몇 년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 제가 잡은 이 세 번째 기회는 반드시 저와 함께 잡으시길 바랍니다. 최정훈이었습니다.